어, 아무 이야기도 하지 않고 잘 지내자, 대화 잘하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대한민국 국방부는 도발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황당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 아무튼, 어, 이 상황이 이거 러시아하고 관계 있겠다. 그래서 이 푸틴 러시아 대통령 완전히 열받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잠자는 푸틴의 쿼터를 건드린 북한, 역풍을 안 맞을까요? 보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분석을 하는지, 또 어, 이렇게 분석을 하게 된 계기가 또 그동안의 북한과 러시아 관계는 지금 최근에 어떻게 진행되어 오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한이 신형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을 했고 성공했다 라고 주장을 하죠. 일월 육일 날 노동신문이 뭐 대대적으로 보도를 하는데, 어, 이거 좀 거짓말을 완전히 많이 섞였습니다. 국방과학원은 일월 오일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 발사를 진행하였다. 당 중앙위원회 군수공업부와 국방과학부문의 해당 지도 간부들이 시험 발사를 참관하였다. 미사일은 발사 후 분리되어 극초음속 활공 비행 전투부의 비행 구간에서 초기 발사 방위각으로부터 목표 방위각으로 백이십 킬로미터를 측면 기동하여 칠백 킬로미터에 설정된 표적을 오차없이 명중하였다. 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정말 일단 극초음속 미사일 쏴고 활공 전투부, 즉 활공형 탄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 탄두 암만 봐도 활공형은 아닌데, 그러면서 목표 방위각으로 백이십 킬로미터를 꺾어서 들어갔다. 이거 측면 기동 꺾어서 들어가서 칠백 킬로미터에 설정된 표적을 오차없이 명중했다 라고 하면서 발사 지점에서 탄착 지점까지 칠백 킬로미터다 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거 거짓말입니다. 겨울철 기후 조건에서의 연료 암푸라 계통들에 대한 믿음성도 검증했다. 암푸라가 뭐냐? 앰플. 그러니까 이게, 어, 액체 연료란 말이 되고, 근데 액체 연료를 이제 쏠 때마다 연료를 주입하면 시간이 좀 걸리니까 아예 액체 연료를 뭔가 어떤 용기에 집어넣고 앰플에 집어넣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그 용기, 앰플 자체를 그냥 콱콱 끼워서, 어, 사용하는 그런 액체 연료 로켓이다 이 말이 되겠죠. 시험 발사를 통하여 다계단 활공도약 비행과 강한 측면 기동을 결합한 극초음속 활공 비행 전투부의 조종성과 안정성이 뚜렷이 과시되었다. 그래서 다계단 활공도약, 점프를 여러 번 하면서 그리고 측면으로 측면 기동을 하였다. 이런 말이 되는데 완전히, 예, 거짓말인 가능성이 아주 높고, 특히 예, 칠백 킬로미터에 설정된 표적을 오차없이 명중하였다. 이 말은 저는 아주 틀린 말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 극초음속을 달성했다. 극초음속은 마하 오 이상부터 극초음속이라고 하거든요. 이거 거짓말이다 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자, 극초음속 활공체. 작년 구월에 극초음속 활공비행체 납작한 거, 어, 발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극초음속 활공비행체 쏘고 나서 며칠 있다가, 어, 자신들의 그 국방 전람회를 했죠. 여기에 공개를 했는데 이렇게, 에, 탄두가 납작하게 생긴 거, 요거 이제 납작하게 생겼으니까 공기를 팍팍 찰 수가 있죠. 마치 물수제비 뜨면, 에, 물에서 조약돌이 탕탕 튀기듯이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이거, 어, 작년에 구월 이십팔일 날 쏘았고 또 이번에 쏘았는데 형체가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지난번 그들의 국방전람회 때 이미 보여주었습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다른, 어, 탄두인데 이번에 또 지난번에 둘 다 실패했다. 왜? 제가 아무리 계산해봐도 속도가 마하 삼 정도밖에 안 된다. 마하 삼이면 극초음속 아니죠. 그리고 이런 탄도미사일로 사용되는 로켓을 가지고, 어, 저공비행을 시켜서 마하 오 이상을 보낼 수 있다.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탄도미사일이 마하 십이다, 또 뭐 아이씨비엠 같은 경우는 마하 이십이다 이렇게 하는 건 그건 뭐냐? 대기권 밖에 저항과 중력이 거의 없는 곳에 가서 아주, 어, 장애물 없이 가속을 쫙 붙이고, 그리고 다시 재진입해서 들어올 때, 들어올 때 아주 강한 중력으로 쫙 당겨서 그게 점점 점점 가속이 붙어서 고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래서 이제 떨어질 때 마하 십이다, 뭐 마하 이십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지, 탄도미사일이 저공 비행을 해가지고 마하 십, 마하 오 간다? 안 가요, 못 가요. 그래서, 어, 극초음속을 달성하려고 하면은 고고도에서 쏘아서 내려꽂든지 탄도미사일 이 로켓을 가지고, 아니면 저고도에서 지상에서 쏘려면은 램젯이나 스크램젯 엔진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여기에 램젯, 스크램젯 없죠. 에어 인테이크, 공기를 빨아들여야 되는데 그거 없죠. 그래서 이거 아니다 라는 것이고, 그냥 뭐 탄도미사일 탄두를 좀 활공비행체처럼 이렇게 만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쨌든 속도 극초음속 못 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발사는 실패했는데 문제는 방향이다. 자, 북한은 칠백 킬로미터를, 어, 날아갔다라고 했는데 분명히 일본 통막에서 십 분 비행했다 그랬어요. 우리 국방부도 인정했습니다. 십 분 비행. 이 십 분 비행을 계산을 해보면은 이거는 오백 킬로미터 이상을 날아갔을 수가 없다라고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에 북한이 이야기한 건 다 틀렸다. 그런데 문제는, 어, 지금 일본 통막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발사를 어, 이 지역에서 했는데 이 지역 아마도 강계 지역, 강계가 군수공업단지 아니겠습니까? 그 지역에서 쏘아서 지난 구월 이십팔일에는 바로 정동쪽 방향으로 날아갔는데, 그렇게 해서 일본 쪽으로 날아갔죠. 그래서 뭐 동해 가기도 전에 여기서 이제 탄착을 했는데, 이번에는, 어, 북쪽으로, 동북쪽으로 날아갔어요. 동북쪽으로 날아가서 해안선에서, 예, 북한과 러시아의 국경 지역 이 해안선에서 불과 오십 킬로미터, 그리고 블라디보스톡에서 백삼십 킬로미터, 하산 근처죠. 여기에 떨어졌습니다. 라고 일본 통막에서 발표를 했어요. 자, 이건 뭐냐? 러시아 쪽으로 간 겁니다. 러시아의 아주 큰 항구인 블라디보스톡 쪽으로 날아갔는데, 그러면은 이런 짓을 하려고 하면은 항행 경보를 발령을 해야 되죠. 왜? 블라디보스톡은 이 러시아의 동부 러시아의 최대의 무역항 아니겠습니까? 그럼 여기에 많은, 어, 이 상선들과 또 어선들, 그리고 여기에는 러시아의 태평양 함대 사령부가 있으니까 많은 군함들이 들락거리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조심해 하고 항행경보를 발령해야 되는데 북한은 그런 것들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게 이번 주 항행경보, 어, 발령된 내용들이에요. 우리 한국 주변에 빽빽하게 항행경보가 있고, 그리고 일본 주변에도 아주 크게 항행경보 있고, 이 남쪽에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뭐 훈련들을 많이 하네요. 이렇게 항행경보가 있는데, 이 항행경보는 뭐 군에서 할 수도 있고, 해경에서도 할 수도 있고, 또 과학 그 계통에서도 할 수 있고, 해수부에서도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기상청에서도 할 수 있고, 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많은 항행경보가 되어 있는데, 이 지역은 항행경보 없어요. 전혀 뭐 훈련하는 거 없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다 여기다 떨어뜨려 버렸어요. 근데 여기 보십시오. 지금 배가 이렇게 많이 다니는데 내려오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그리고 이 항구 쪽에 득실득실하고. 그럼 여기에 지금 이렇게 에이아이에스를 켜본 것만 해도 이 정도인데 군함들은 에이아이에스 안 켰겠죠. 그리고 에이아이에스 안 켜고 있던 군함들이 이 지역으로 왔다 갔다 하다가 뭐 맞으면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죠. 그런데 그런 경보 없이 미사일을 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이 지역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러시아가 화들짝, 여기는 그냥 뭐, 어, 화들짝 하는 것은 아주 우호적일 때 하는 거고, 또 다른 게 표현하면은 이 뭐야? 이 자식들 봐라? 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불쾌하죠. 한마디로. 그래서 북한의 도발에 놀란 러시아가 이번 발사를 국제사회에 대한 위협으로 규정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일월 오일 날 타스통신이 북한 미사일 발사 이후에 이렇게 그 발표를 했는데요. 타스통신은 러시아 국영통신사죠. 뭐라고 이야기했냐? 이번 실험은 사실상의 핵보유국이지만 강대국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북한이 전 세계의 절반을 위협할 수 있는 투발 수단을 갖춘 핵보유국으로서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감행한 것이다. 북한은 자신들이 부당하게 협상 테이블 밖으로 밀려난 것에 대해 어필하기 위한 상징적 행동으로 이번 실험을 실시했는데, 이번 실험을 통해 그들은 이웃 국가에 대해 위협을 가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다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웃 국가에 대해 위협을 가할 수 있다. 북한은 이웃 국가가 어디입니까? 중국, 러시아, 대한민국, 일본, 이렇게 네 나라가 북한의 이웃 아닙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 한국과 일본은 북한의 적국이죠. 그리고 중국과 어, 러시아는 북한의 동맹 또는 우방국이죠. 그래서 이웃 국가에게 대한 위협은 그 중에서 적이라고 할 수 있는 한국과 일본은 그냥 위협하려고 원래 하는 거니까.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동맹인 중국 그리고 우방인 자신들이 위협을 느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특히 이번에는 중국 쪽으로 날아가지 않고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앞으로 날아왔으니까, 야, 우리 위협 느꼈잖아. 너 뭐하는 짓이야? 지금 이 이야기거든요. 그러면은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했을 때, 특히 이제 최근에 구월 이십팔일 날 작년에 어, 쏘았을 때 또는 그 이전에 쏘았을 때 또 검색을 또 저희들이 해봤죠. 해보니까 타스통신에서 지난번에 북한이 쐈을 때는 한 번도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냥 북한이 미사일 쏘았다, 뭐 이런 이야기만 했지 위협이 된다, 이웃의 위협이 된다, 이런 이야기는 한 번도 안 했는데 이번에는 위협을 느꼈다, 불쾌하다, 이 어, 속내를 드러낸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러시아와 북한이 지금 뭐 어떤 일들이 그동안 진행되고 있었을까? 놀랍게도 북한이 지난해 하반기부터 러시아에 대해서 사이버 공격을 하기 시작했어요. 사이버 공격. 김수키가 등장하는데 김수키 그룹이 저에게도 사이버 공격을 했습니다. 어, 이건 뭐 경찰청에서 알려준 거예요. 부산경찰청에서 수사를 해가지고 어, 알려줬는데 김수키 그룹이 저를 해킹하려고 했던 그 내용들 어, 저는 뭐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교 안보 분야의 인사들에게 집중적으로 해킹을 어, 가하고 있는 자들이 김수키 그룹인데 그 김수키 그룹이 러시아 상대로 해킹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작년 십이월 일일이죠. 글로벌 보안 전문 기업인 프루프포인트가 이렇게 분석 보고서를 내는데 이 글로벌 보안 전문 기업이 뭐냐? 우리로 치면 안랩 이런 겁니다. 북한이 배후에 있는 김수키 에이피티 그룹이 최근 러시아를 상대로 광범위한 사이버 공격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이들은 러시아의 정치, 외교 분야 관계 인사는 물론 민간 기업을 상대로 피싱 메일을 이용한 사이버 공격을 수행했다. 이들이 발송한 메일에는 로그인을 유도하는 링크가 포함되어 있으며 해당 로그인 창은 암호로 보호된 네트워크 공유 윈도우 팝업과 유사해서 피해자의 계정 정보를 탈취하는 데 사용되는 방식이다. 저에게 이 김수키 그룹에서 정말 끊임없이 해킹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저는 올 때마다 경찰에 계속 신고를 하고 있는데 수십 건, 어, 일 년에 수십 건을 어, 노력을 하고 있어요. 뭐 정말 다행스럽게 해서 한 번도 지금 여기에 넘어가지 않았는데 어떨 때는 통일부다, 뭐 어떨 때는 이, 이 보훈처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도 <laughs> 저에게 메일 보내고 하는데 저는 뭐 하도 제가 당해가지고 어, 진짜 안내 메일 같은 것도 저는 해킹 메일로 어, 간주하고 그냥 뭐 삭제해버리고 막 이럴 정도인데 아무튼 예, 이런 것들을 러시아에게 하고 있다. 저처럼 이미 경각심을 한번 딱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 안 당할 수 있지만 이 러시아 사람들이 북한에게 뭔가 어, 경각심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안 가지고 있겠죠. 근데 저도 한번 틀렸었어요. 어, 그것도 국정원이 또 알려줬었습니다. 한번 틀렸었어요, 저도. 그리고 이제 국정원이 알려주니까 그다음부터 제가 조심해서 계속 이제 안 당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어, 김수키 그룹이 러시아를 집중적으로 해킹하고 있다 라고 글로벌 보안 전문 기업이 분석 보고서를 냈어요. 그러면 이 김수키 그룹뿐이냐? 아닙니다. 또 있어요. 또 다른 해커 조직, 북한 해커 조직 코니가 있는데 여기서 또 이랬다. 그래서 일월 삼일, 며칠 전이죠. 미국의 글로벌 보안 기업 더스크라이즈 산하의 팀 클러스터 이십오가 이렇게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북한이 운영하는 해커 조직 코니가 신형 연약장을 가장해서 러시아 대사관들에 대한 사이버 공격을 감행했다.
인도네시아 주재 러시아 대사관에서 최초 식별된 이번 스피어피싱 공격은 특별히 개발된 것으로 보이는 새로운 형태의 원격 접속 트로이 목마이며 이 메일은 러시아 정부 기관이 보낸 것처럼 엠아이디 점 알유라는 계정을 써서 세르비아 주재 러시아 대사관이 다른 러시아 정부 기관에게 연하장을 보낸 것처럼 위장했다. 최근 북한은 러시아와 중국 등 우방국을 대상으로 한 사이버 공격을 확대하고 있다. 그래서 이 러시아 해외 공관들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중에서도 세르비아 대사관인 것처럼 가장해서 자기네들끼리 외교관들끼리 어, 뭐 안녕하세요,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런 연하 메일을 보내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연하장 다운받아야 거기에 있는 뭐 축하 메시지를 볼 수 있을 거니까 연하장 다운받으시겠습니까? 다운 딱 받으면 이제 그 컴퓨터가 트로이 목마에 감염되는 것이고, 감염되면 어, 북한 음, 이 사이버 전사들이 그 컴퓨터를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것이죠. 통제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뭐 그, 그 컴퓨터에서 진행되는 모든 자료를 또 저장되어 있는 모든 자료를 그냥 싹 다 가져갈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을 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이 러시아의 외교 관계 인사들에게 집중적으로 해킹을 시도했다라는 게 미국의 글로벌 보안기업이 밝혀낸 겁니다. 자, 그러면은 외교, 군사 이런 인사들에게 집중적으로 또 러시아의 뭐 이런 사람들 중에서 또 군사기술, 이런 과학자들에게도 이런 걸 보낸다고 하는데 왜 이럴 것이냐? 왜 그러면 러시아의 외교 분야에게 이렇게 집중적으로 해킹하냐? 바로 러시아가 뭔가 최근에 좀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에 대한 불만 표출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제가 신인균의 군사티비 디펜스 브리핑을 통해서도 알려드렸던 내용인데, 러시아가 느닷없이 블라디보스톡 지역 그리고 북한 국경 지역에 전차 부대를 어마어마하게 증강하고 있어요. 원래 이 지역에 전차가 없었는데 해병대 그리고 육군 할 것 없이 이 신형 전차 뭐 좀 구형 중에서도 약간 나은 거 이런 것들을 하나도 없던 탱크를 갑자기 막 어, 대대급, 여단급으로 집어넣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말이 뭐냐? 북한의 급변 사태가 발생하면 신속하게 북한 지역으로 들어가서 이 함경북도 지역 그들이 정말 오매불망 어, 원하는 그 부동항 나선 지역을 그냥 확보하는 이 사전조치 아니냐. 그리고 북한이 급변 사태가 생기면 이 국경 지역으로 확 밀려들어오는 북한의 난민들을 통제하려는 이런 거 아니냐라는 것으로 제가 분석해 드렸는데, 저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조각 사진을 보고 어, 우리 사무실의 연구원들이 이거 지금 러시아가 좀 이상하다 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걸 어, 그 이후에 더 내셔널 인터레스트가 관련한 보도를 했었어요. 보겠습니다. 러시아가 대규모 주력 전차 증파를 통해 태평양 함대 육상 전력을 대폭 증강하고 있다.
러시아 태평양 함대는 발트해 연안이나 흑해처럼 일상적으로 나토와 긴장 관계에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크레믈린은 이 지역에서 발생할 수 있는 더 큰 지역 갈등에 얽매이는 것을 점점 더 우려하고 있다. 아니, 발트해, 발트해가 어딥니까? 바로 어, 북유럽, 바로 스웨덴, 그 앞에 있는 칼리닌그라드, 이 지역이 발트해 아닙니까? 거기에 발틱 함대가 있고 그 발틱 함대, 그리고 흑해, 여기 지금 크림반도죠. 그래서 우크라이나하고 전쟁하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이쪽만큼 긴장 관계가 아니었는데 최근에 더 큰 지역 갈등에 얽매일 수 있는 것을 우려하고 있다. 아니, 흑해에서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전쟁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것보다 더 큰 지역 갈등에 얽매이는 것을 우려해서 전차부대를 보냈다. 북한에 지금 전쟁 난다는 거 우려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러시아가 수상한 행동 취하고 또 있죠. 러시아가 이 북한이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하기 하루 전날 이 엔피티 사전 회의를 통해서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 오 개국, 즉 핵보유국 오 개국이 북한의 핵 확산 이거 하면 안 된다. 핵개발 안 된다. 비핵화 해야 된다. 라고 공동선언을 했죠. 여기에 대한 불만선언이 아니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월 삼일 날 백악관 발표 핵확산 금지조약 엔피티 안보리 오 개국 공동성명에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는 핵전쟁을 누구도 승자가 없으며 결코 싸워서는 안 된다는 것을 명확히 한다. 핵무기 사용은 엄청난 결과를 초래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핵무기가 계속 존재하는 한 핵무기는 오직 방어적 목적으로만 사용되어야 하고 침략을 억제하며 전쟁을 방지하는 목적으로만 존재해야 한다고 확언한다. 그리고 우리는 핵무기의 추가 확산을 방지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믿는다. 우리는 핵위협에 대처하는 것의 중요성을 재확인하고 양자 및 다자간 비확산, 군축과 군비통제협정 및 그 약속을 준수하고 유지하고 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즉, 북한 비확산 해라, 핵확산 하지 마라. 그 이야기를 러시아도 끼어서 같이 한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쏴버렸어요. 그 말은 니들 우리 뭐 비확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우리 또 억제하려고 하는데 우리 이런 식으로 어, 있어 라고 하면서 하필 그걸 이제 러시아 쪽으로 쏜 겁니다. 러시아 당연히 불쾌할 것이고 지금 안 그래도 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굉장히 지금 날이 서 있죠. 엄청나게 날이 서 있고 수호이 삼십오 전투기 이집트, 뭐 알제리 이런 나라하고 판매 계약 맺어놨고 생산까지 다 해놓고 도색까지 다 했는데 갑자기 이집트, 알제리 이런 나라들이 어이씨 환불해주세요. 안 해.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뭐냐? 미국의 경제보복이 두려워서 지금 뭐 그런 어, 상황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완전히 외교적으로 고립되고 있고 신경이 바짝 날이 올라있죠. 이런 상황에서 블라디보스톡 쪽으로 항행경보도 발령하지 않고 거기 배가 왔다 갔다 하는데 미사일을 쐈다. 푸틴이 어쭈 쟤봐라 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철저한 tit for tat을 지켜온 푸틴이죠. 이 tit for tat이 뭐냐? 외교 용어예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그 말입니다. 그래서 어, 뭐 우리를 제재, 그러면 우리도 니들 제재. 어, 우리에게 뭐 에너지 관련한 통제를 해? 그러면 우리도 천연가스 잠궈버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외교정책을 고수해왔던 게 푸틴인데, 니들이 우리한테 미사일 쐈어? 어쭈그리? 우리도 쏘 와야지. 라면 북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북한 도발을 그냥 놔둘까? 어, 그래서 이치 보레이, 보레이가 러시아의 전략 핵 잠수함이죠. 그래서 보레이 핵 잠수함 이런 거 동원해서 북한 쪽으로 뭔가 미사일 발사 실험해서 북한에게 강력한 경고를 보낼 수도 있고, 또 이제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다 보면 escalation 되어서 국제무대에서 더 이상 북한 편에 완벽하게 서 있지는 않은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번에 북한이 미사일 발사한 거 좀 얘들 좀 실수한 거 아닌가.